우리의 민주주의를 찾아 떠나는 동네 한 바퀴의 여행지. 섬진강 따라 청정자연을 자랑하고 옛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정겨운 고장 전라남도 곡성입니다. 모든 것을 품어주는 섬진강 강물처럼 아낌없이 주는 배려의 고장 곡성. 풍요로운 나눔이 있고 정감 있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도시. 주민의 삶 속에 숨어있는 동네 민주주의를 찾아 곡성 동네한바퀴 지금 만나러 갑니다.
예, 그래서 이제 동적으로 이제 소위 말해서 이제 도심에서 바쁘게 사는 이제 막 바쁘게 바쁘게 살아가신 분들이 이런 이제 시골에 오시면 slow slow slow. 관광객 이제 서울에서 오신 분들이 대학 동기 동창분들이 네 분이 오셨는데 그 앱으로 그 공기가 얼마만큼 깨끗한가 그 측정을 하더만 그분들이 서울에서 가장 그 날씨 좋고 맑은 날 측정을 했더니 24라는 숫자가 나오더래요. 근데 곡성에 와서 딱 해보니까 1이 나온 거예요. 그 자체가 힐링이다 그 말이에요, 곡성이.
대박.
예.
와.
그러니까 곡성에는 이 섬진강 주변으로.
부푼 기대감을 싣고 달리는 택시. 아름다운 풍경처럼 동네 민주주의의 꽃도 활짝 피어 있을지 동네한바퀴 출발해봅니다. 오늘 동네 친구들이 탐방할 곡성의 동네. 주민들이 주체가 되어 만든 도깨비 마을과 옛 정취를 간직한 섬진강 기차마을, 커피나무가 자라고 있는 곡성 커피마을까지 다양한 곳을 찾아가 봅니다. 우선 섬진강 도깨비 마을을 방문했습니다. 익살스러운 표정의 도깨비들이 제일 먼저 반겨주는 이곳에서 과연 어떤 민주주의를 만날 수 있을까요?
운동해.
와, 이거
어우, 귀엽다. 이건 진짜 도깨비 같지 않다.
귀엽다.
약간 그 안 맞는데? 귀엽다.
정겨운데? 숲길 퀴즈 있어요. 혹부리 영감은 어느 나라 사람일까요? 혹부리 영감은 어느 나라 사람이게요?
당연히 한국 사람 아니었어요?
나 일본 사람 아니에요?
한국 사람이 아니었단 말이야?
아니 근데 이 질문 자체가 한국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질문하지 않아요.
일본 사람.
이라고 생각할까봐?
일본 사람?
나도 한국 사람일 것 같은데. 다른 거 하나 가자. 너 한국 갈 거야?
내가 네덜란드 할게요.
네덜란드 갈 거야? 그럼 내가 한국 갈게.
혹시 모르지, 역사가 또.
일본
일본 사람이네.
일본 사람이야.
우와.
누가 맞췄지?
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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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사세요? 비슷하신데.
네.
저기.
그럼 저거는 무슨 의미였어요?
지금 현재 도깨비 그 혹부리 영감이 그 일본 사람이라고 했잖아요.
네.
일본 사람인데 우리가 말 그대로예요. 강점기 때 그 총독부에 의해서 우리 국어책이 다 이렇게 편찬이 됐죠.
네.
조선 총독부에.
네, 네.
혹부리 영감은 일본 10대 설화에.
도깨비에 관심을 가진 지역 사람들이 모여 만든 섬진강 도깨비 마을. 특히 많은 학부모들이 아이들의 상상력 발달을 위해 주도적으로 동참하고 있습니다. 도깨비의 문화와 역사를 만나고 직접 체험할 수 있는 특별한 공간. 이곳 사람들은 도깨비를 통해 소통하고 화합하고 있습니다.
도끼랑 인사 안 했지? 자, 우리 다 같이 도끼 안녕!
도끼 안녕!
아, 그래? 자, 그럼 토끼 한번 먹어볼까?
토끼 지금 도망가고 있어.
<laughs> 좀 잔인한 것 같아. 혼자 다 하신 거예요. 와.
감사합니다.
저는 도깨비 마을에서 인형극과 전시관 해설을 하고 있는 김영래고요.
네, 안녕하십니까. 내가 그 인형극 안에 나오는 호랑이에요. 저는 항상 배가 고프답니다. 배고파.
여기 도깨비 마을은 도깨비 이 지역에 있는 동아리, 그러니까 여기 지역 주민들이 인형극 동아리, 그리고 그림책을 읽어주는 책 읽어주는 동아리, 여러 가지 동아리 사람들이 모여서 만들어진 그런 도깨비 마을입니다. 우리 직원들은 여기 마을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이제 우선 저희는 우리 스스로 모든 걸 만들어 가야 하기 때문에 보통은 시작은 어느 한 직원이, 요즘에는 그 아이들이 장애물로 이렇게 건너가면서 놀 수 있는 그런 걸 지금 이제 하려고 지금 생각 중인데요. 시작은 영상 하나를 누군가가 보고 이거 괜찮다 싶어서 다른 이제 직원분들에게 영상을 보내면 서로 확인을 하고 괜찮은 것 같아. 우리 한번 이거 해볼까 해서 마음을 모아서, 자, 그럼 우리 한번 어떻게 해야 되면 좋을지 생각을 해보자. 그래서 지금은 생각을 모으고 있는 단계예요. 그래서 생각을 모으고, 그래서 이제 조금씩 이제 그 생각이 모아지면 아마 이제 그걸 이제 행동으로 이제 설치를 아마 하는 시기가 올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시다가 이렇게 만들게 된 거예요, 도깨비?
그냥 우리 여기 곡성에 있는 마을 사람들이 뭐 일단 재밌는 거리를 찾아보자고 해가지고 동아리 활동을 많이 했었어요.
네.
그래서 기타도 치고 노래도 하고 인형극도 하고 재미를 조금씩 조금씩 더 찾아가다 보니까 이렇게 도깨비 마을이라는 것도 형성이 됐고,
그러면 촌장님 이전에는 곡성이라고 하는 곳이 딱히 사실 그 도깨비랑 관련이 있었던 건 아니네요.
예전부터 있었지만 누가 도깨비에 이렇게 관심이 없었죠. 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활동을 하면서 그러니까 이제 관심 많이 가져주고.
내부 전시관에서는 도깨비의 역사를 배우고 인형극 등 다양한 체험을 통해 도깨비와 친숙해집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활동 모두가 동네 주민들이 직접 계획하고 참여해 진행한다는 것입니다.
약간 목표가 있어요. 네, 여기 도깨비 마을에 이제 조그마한 희망상 아니에요. 언젠가는 될 거라고 믿는 그런 목표인데, 처음에 우리 촌장님, 작가 선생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많이도 아니고 사람들이 꾸준하게.
도깨비 마을은 작은 동아리에서 시작됐습니다. 그러던 것이 지금은 마을의 모든 것이 됐죠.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주민들의 관심과 화합. 우리가 투표를 해야 하는 이유도 이와 같지 않을까요? 마치 과거로 여행을 온 듯 달리는 증기기관차가 눈길을 끄는 두 번째 동네. 곡성 섬진강 기차마을입니다. 일제강점기 때 만들어진 철로와 기차역, 기관차까지 시간이 멈춘 듯 과거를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이곳. 다니는 곳마다 옛 정취와 정겨운 추억을 느낄 수 있는 곳인데요. 한적하고 작은 시골 마을이 지금은 기차의 추억을 찾아온 수많은 관광객들로 붐비는 관광지 마을이 되었습니다. 증기기관차에 오른 친구들.
이게 보면은 강이 있고 17번 국도가 있고 자연이 또 이쁘잖아요. 새도 날아가는 것도 보이고 지금 이제 노을이 지면서 저 반대편에 또 멋있잖아요.
예. 네. 너무 너무 멋있어요, 선생님.
저기 봐봐요. 저 지금 촬영했던 데가 저기 태극기 휘날리고
예.
네.
태극기 휘날리는 곳 바로 그 구간에서 했어요.
<laughs> 휘날리며.
저기가 이제 촬영지고 저 파출소는 아니고 곡성 읍내 파출소에서 했어요. 곡성 읍내.
아,
아.
이거 막 겁나게 무섭잖아 그런 대사 나오잖아.
거기서 곡성 촬영하고요. 예, 예.
곽도원인가 이 멋이
무엇이 중요한데? 예.
무엇이 좋은디?
중원 막 그 귀신이 백화점 창문에서 미는 거 거기서 찍어.
네.
이제 사람들과 짐을 실어 나르던 기차는 없지만 가족, 연인과 함께 레일바이크를 즐기고 증기기관차를 체험하기 위한 사람들이 기차 마을을 찾아옵니다. 특히 기차 마을의 중심인 곡성역은 1933년 지어진 옛 모습을 그대로 보존하고 있어 영화와 드라마의 촬영지로 유명세를 치르고 있는데요. 매년 약 120만 명의 관광객이 이곳을 찾을 정도로 인기가 급증했습니다.
특별히 기차를 더 이렇게 지켜오는 뭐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 여기가 사실은 옛날에 곡성역이 서울서 우리가 기차를 타고 오면 여기서 다 내렸잖아요.
네.
예.
다 내렸어요. 그럼 여기가 장이 섰었어, 얘가.
아, 그러니까 서울로 가기 전에 어떤 이 뭐 전주, 광주 이런 데에서 다 물건을 이쪽으로 모아서 여기서 이제 서울로 출발했다.
네. 남원 이쪽에.
아, 그럼 여기가 중간에 그런 과정, 거쳐가는 과정이었네요, 여기.
서로 왔다가. 네. 이게 곡성이 말하기를 사통팔달이라 해가지고 교통요지라고 많이.
아.
인구 약 3만의 작은 시골 마을 곡성. 마을의 발전을 위해 지역 주민들은 옛 것을 보존하고 새로운 것을 발전시키는 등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더 나은 동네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처럼 행동하고 실천하는 주인의식이 필요하고 이것이 바로 민주주의의 시작입니다. 주인의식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 철거 위기의 곡성역을 지켜낼 수 있었고 많은 생각과 의견이 모여 지금의 섬진강 기차 마을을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5년도에 이제 지자체에서 사실 이 기차 마을이라고 하는 로드 앱이 이렇게 생긴 겁니다.
아.
그래가지고 꾸준히 하루하루 이렇게 발전해서 남녀노소 할 거 없이 다 좋아요, 얘가.
예. 예.
그래서 봄에 5월 달에는 1004종의 유럽 장미가 향연을, 올해 같은 경우만
아, 너무 예뻐.
아.
해도 관광객이 유료 관광객만 해도 한 27만 명이 왔다 갔고요. 그러다가 이제 체험을 직접적으로 할 수 있는 이 증기기관차가 결정적으로 있다 보니까 도시에서 이렇게 이렇게 바쁘게 막 살다가 이렇게 한번 여행 오신 분들은 너무 좋아라 해요.
아.
섬진강 기차마을에는 기차 외에도 1004종의 유럽 장미로 꾸며진 장미공원과 생태학습관, 동물농장 등 다양한 시설들이 마련돼 있는데요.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관광공사가 공동으로 발표한 한국관광백선에 3회 연속 선정될 만큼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풍성합니다.
네, 우리 기차마을은 전라선 직선화 복선화 개량 사업으로 인해서 폐선이 됐어요. 그래서 우리 곡성군에서 약 13.2km 정도 철도를 매입을 해서 지금의 기차마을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지형상 세 개의 길이 좀 이렇게 생기는 게 좀 힘들다고 해요. 그러는데 우리 곡성군은 섬진강이 흘러가면서 섬진강 주변에 유일하게 강과 도로와 철로 이 세 개의 길을 보면서 관광용 증기기관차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에게 다가갈 수 있습니다.
섬진강과 도로, 철로까지 세 개의 길이 어우러져 특별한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곡성 주민들의 작은 소통과 행동이 모여 가보고 싶은, 다시 찾고 싶은 동네를 만들었듯이 살기 좋은 나라를 만들기 위해 우리는 선거로 소통하고 투표로 행동하는 국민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새삼 깨닫습니다.
제가 태어났던 곳, 그리고 제가 섬진강변에서 어린 시절 은어 잡았던 곳, 그리고 이제 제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는 섬진강이 저의 카운슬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어린 시절 강 건너 밭에 가 있던 엄마 기다리는 해질녘 무렵에 엄마 기다렸던 섬진강, 그리고 저의 이제 모든 고민들을 다 털어놓았던 그 섬진강변을 제가 지금은 우리 곡성을 찾아주시는 관광객분들에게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다는 게 참 감사하게도 느껴지고 행복하기도 합니다.
아름다운 풍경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어루만져주는 곡성의 섬진강. 섬진강을 사랑하는 주민들의 마음처럼 오랫동안 아름답게 그 모습을 간직하길 기대합니다. 이번엔 독실과 주연이 커피 농장을 찾아가 봤습니다. 열대 지방에서 자라는 것으로 잘 알려진 커피나무가 우리나라 곡성에서도 자라고 있습니다.
진짜 커피나무네.
커피, 난 우리나라에서 커피가 있는지 몰랐어요.
온실 가득한 커피나무 묘목들.
대박.
우와.
열어볼까? 사장님 없을 때 얼른.
<laughs>
오! 오!
오, 이런 느낌이구나.
향이 너무 좋아. 드셔보세요.
진짜?
고소해. 진짜 고소해.
어머.
아이고, 들켰다.
네, 커피 농장에 오신 걸.
아, 네, 여기 너무, 너무 신기해요.
네, 반갑습니다.
우리나라에 커피가 이렇게 자라는 데가 있네요.
이렇게 시설 좋은 하우스가 굉장히 많은데 이제 노령화가 되면 이런 하우스가 다 평평 비어가는 상태거든요.
아, 네네.
그래서 이런 걸 활용을 해서 우리 열대 작물 여기다 키워보자고.
곡성군으로 귀농했다는 이성남 씨. 시설 하우스를 이용해 커피나무 재배에 성공했고 이후 품종 개발까지 성공시킵니다. 농촌의 고령화 현상으로 방치돼 있던 시설 하우스. 군과 농민들은 함께 고민하고 소통하여 개선 방안을 마련합니다. 농촌의 활성화를 위해 곡성군은 다양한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귀농 귀촌들이 가장 선호하는 작목을 보니까 또 커피 나무를 가장 재배를 선호하더라고요. 그래서 누구나 쉽게 커피를 재배를 할 수 있고, 이게 커피를 주업이 아니라 하나의 융복합 농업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서 제가 목사동에 귀농을 해서 본격적으로 이렇게 커피 재배를 시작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폐쇄됐던 농장들을 제가 임대를 해서 비닐을 씌워서 거기서부터 재배를 시작하고, 또 기존의 시설이다 보니까 열대 작물 키우기는 굉장히 좀 표고가 낮더라고요. 그래서 이 하우스에 맞는 품종을 또 개발을 해야 되겠다 싶어서 내가 주야간 온도차를 이용해서 굉장히 절감마디를 작게 만들어서 이렇게 수확량을 늘릴 수 있는 걸 제가 또 개발을 해서 작년에 10월 달에 용인에서 학술 발표를 해서 아마 아시아선 최초로 제가 커피를 나무를 가지고 학술 대회에 나와서 제가 우수상까지 이렇게 받고 그랬었거든요. 보통 3년 정도 되면은 이렇게 이게 3년생이거든요.
아주 아는. 여기.
이렇게 이제
그래도 꽤 큰데요?
해외산 커피나무보다 향과 맛이 좋아 경쟁력이 높다는 곡성 커피나무.
커피채는 무슨 맛이에요?
한번 직접 드셔보실래요? 굉장히 달짝지근합니다.
아, 그래요?
가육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과일 정도 수준은 아니지만 충분히 먹을만 한데요, 맛이?
이게 브릭스가 22 정도 나온 거거든요.
22요?
향이 있어요, 향.
아, 막 해요. 막 얼룩이 안 되고.
직접 커피의 맛을 확인하기 위해 나선 동네 친구들. 막 수확한 원두를 정성스럽게 볶아봅니다. 원두를 직접 볶고 갈아서 내린 커피의 맛은 어떤가요?
지금 이제 어디랑 좀 많이 하고 있고요.
오, 맛있어요. 오, 저는 이제 신 거를 되게 산미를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뭐 예가체프라든지 신채 커피를 안 좋아하는데 얘는 화산토양 같은 느낌도 나고, 그리고 가벼운데 희한하게 바디감이 되게 높네요.
무슨 감이요?
바디감, 꽉 찬 느낌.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다. 먹고 난 다음에 여전히 혀에 남아있는 느낌.
있어, 그거는. 근데 정말
굉장히 사람의 따뜻한 관심, 전화 통해서 잘 있느냐, 어떻게 커피는 안 줄고 잘 재배가 되고 있느냐, 그런 것도 굉장히 제가 고마움을 많이 느껴요. 특히 우리 지역 주민들, 우리 대곡 1리, 대곡 3리, 우리 동네 어르신들께서 젊은 사람이 농촌에 들었다 해서 너무 따뜻하게 대해드리고, 또 일하고 있으면 와서 밥도 이렇게 챙겨주시고, 또 주말에는 이게 체험 농장이다 보니까 젊은 사람들이나 이렇게 사람들 우리 마을로 인구 유입이 되니까 관광객들이 오니까 그 어르신들이 너무나 즐거워하시더라고요. 좋아하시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커피 재배를 늘릴 때나 이때는 너무 적극적으로 도와주시고 관심도 많이 가지시고 하나의 자식처럼 너무나 따뜻하게 대해주신 데서 제가 곡성의 그 목사동에 자리 잡을 수 있는 가장 큰 계기가 됐고, 제가 거기서 힘을 받고 내 이상을 실현할 수 있는 그런 지역 어르신들의 도움이 가장 컸던 것 같습니다.
이웃이 곁에 있었기에 힘을 낼 수 있었다는 이성남 씨. 혼자가 아닌 공동체를 이루며 살아가야 하는 사람들. 서로 돕고 의지할 때 더 나은 공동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민주주의 역시 더 많은 이들이 함께 노력할 때 더 큰 결실을 맺을 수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만 관리를 해도 충분히 관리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귀농하신 분들도 커피를 하우스 몇 동 지으시면서 그렇게 관리하시면서 자기 또 생업은 생업대로 그런 농업을 하고, 또 그래서 우리 곡성으로 귀농 귀촌 인구 유입도 어느 정도 되는 것 같고, 또 우리 지역 우리 곡성에 커피 농장이 있다 보니까 우리 곡성하고도 대표적인 그 주수입원이 관광 체험 농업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지자체에서 이런 우리 곡성에도 이런 커피 체험 농장이 있다는 데서 굉장히 큰 자부심을 많이 갖고요. <clears throat> 나름대로 홍보도 많이 해주시고.
곡성군의 지원과 함께 끊임없는 노력으로 성공을 거둘 수 있었던 커피 농장. 더불어 곡성군 또한 귀농, 귀촌 인구를 유입하고 관광객을 유치하며 함께 성장하고 있습니다. 개인과 공동체가 함께 성장하는 사회, 민주주의 사회의 중요성입니다. 마음까지 뻥 뚫릴 것 같은 이곳은
저기 지금 보이는 곳이 지금 활공장이에요.
활공장이요?
패러글라이딩.
패러글라이딩 너무 해보고 싶어요.
네, 좋더라고요.
혹시 또 아는 분 계시면 저희도 좀 부탁할 수 있을까요?
맞아. 저희도 패러글라이딩 혹시.
제가 우리 대표님한테 한번 전화해가지고, 네, 한번 해가지고 오늘 체험 한번 할 수 있게끔 해드릴게요.
아, 진짜요? 오!
네. 네.
감사합니다.
와.
섬진강 기차마을 옆 패러글라이딩 활공장. 550m 고지에서 하늘을 날 준비를 합니다.
두려움도 잠시. 곡성 하늘 위를 자유롭게 날아가는 친구들. 어느새 얼굴에도 편안한 미소가 번집니다. 곡성의 절경과 어우러져 멋진 그림을 연출하는데요. 여행의 고단함은 하늘에서 모두 날려버립니다. 유유히 흐르는 섬진강과 굽이진 산등성이, 아름다운 풍경이 가득한 곡성에서 만난 동네 민주주의. 하늘 위에서 오늘 하루 곡성에서 만난 사람들을 떠올려 봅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자신의 목소리를 내며 세상과 소통하고 행동하는 사람들. 그들이 있어 곡성은 따뜻하고 살기 좋은 동네로 발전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번 세상에 자신의 목소리를 낼 수 있는 투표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깨닫는 하루였습니다. 어느덧 곡성의 동네 한 바퀴가 끝이 났습니다.
잘 갔다 오셨어요? 어디 갔다 오셨어요?
저희는 근데 이제 현수교인데 살짝 흔들려요. 근데
사실 많이 흔들거리길 바랬는데 되게 무서워한다고 하셨거든요. 근데
아찔아찔하긴 하더라고요.
커피 농장은 어떠셨어요?
정말 최고였어요.
아, 진짜 브라질처럼 우리나라도 곡성 커피로 이렇게 브랜딩 해야겠다.
그거를 지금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토양 자체가 커피가 나는데 적합하진 않으니까 하우스 안에서 재배를 하는데 토양 자체를 만들기 위해서 지금 다 화분에 다 심어서. 근데 되게 사장님이 되게 마인드가 정말 좀 놀랍다고 생각했던 게 뭐 바나나, 망고 이런 것들을 다 재배를 하려고 해요. 근데 이유가 뭐냐? 지금 이제 지구온난화가 계속 될 거잖아요.
네.
그러면 기후가 변할 거, 우리나라도 이미 아열대 기후에 접어들었고 빨리 그걸 좀 연구를 해서 어떻게 보급할 수 있는지 좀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셔가지고 약간 그런 마인드로 시작을 하신 것도 좀 대단한 것 같고.
그리고 또 혼자 하시는 게 아니고 이렇게 귀농하시는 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여기 귀농 많이 하신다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농부의 시도로 시작된 농촌의 새바람. 커피와 열대 과일 등 새로운 농작물이 재배됐습니다. 지자체에서도 초기 자본금 등 지원을 아끼지 않았고 그 결과 귀농을 꿈꾸는 많은 사람들이 농촌 발전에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가이드 해주셨던 대부님도, 대부님이라고 하는 게 맞나?
대부님?
<laughs> 그분도 곡성을 너무 이렇게 사랑하는 마음이 느껴지고 다 완전 그냥 진짜 이웃사촌?
맞아.
이게 진짜 몸소 느껴졌거든요. 여긴 인구가 몇 명 정도 되냐고 했더니 3만 명이 조금 넘으신데요. 네. 그러니까 3만 명이라는 그 한 명 한 명을 다 따질 수는 없지만 얼마나 곳곳에 많은 분들이 각자 자기 역할을 하고 있을까.
보이지 않는 곳에서.
예, 보이지 않는 곳에서 되게 책임감 들었어요. 정말 열심히 살아야 하는 이유구나.
진짜 주인의식이네요.
예.
여기는 우리 동네니까 내가 소개를 해줄게.
예, 그리고 한 명 한 명이 다 본인이 여기 곡성의 얼굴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 맞아, 맞아.
그 책임감.
그거 너무 중요해.
우리는 사실 도시에 살면서 도시니까 여기가 내 거야?
전혀 그런 생각 전혀 안 하죠.
이렇게 생각 안 하잖아요. 근데 우리도 그렇게 마음을 먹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 주인의식을 갖고 있어야지 불편한 점을 말하기도 하고 또 화합하기도 하고.
맞아요.
예, 그게 화합의 첫 시작 아닐까.
근데 진짜 너무 좋은 말씀 해주신 게 사실 불편한 걸 말할 수 있는 것도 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대도시 안에서 사실 상대적으로 젊은 그냥 이런 사람으로 살다 보니까 불편함이 있어도 굳이 내가 뭐 건의를 하거나 이러지 않아. 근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불편한 게 있고 좀 잘못됐다 싶은 게 있으면 그걸 또 신고해보기도 하고 건의를 해보는 것도 어떻게 보면 주인의식이 하나잖아요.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건.
또 우리가 만들어가야 될 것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하는 게 너무 감사해요.
저는요, 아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